수백 년 동안 우리는 지구가 모든 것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광대한 우주, 즉 수십억 개의 은하계 중 단 하나의 행성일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우주가 유일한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우주라는 드넓은 바다에 떠있는 수많은 우주 중 하나의 거품에 불과할 수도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다중 우주 가설입니다. 우리 우주가 여러 우주 중 하나이며 각 우주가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죠. 우리 우주를 무한한 해변의 모래알 하나라고 상상해 보세요. 각 모래알이 다른 우주인 겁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우리가 다른 우주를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우리의 가장 훌륭한 이론들이 이러한 가능성을 가리킨다고 믿습니다. 다중 우주를 탐험하는 것은 단순히 다른 세계에 대한 탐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의 진정한 본질을 이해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홀로 존재할까요? 아니면 훨씬 더 웅장한 것의 일부일까요? 그렇다면 다중우주란 무엇일까요? 우리 우주를 수많은 다른 아파트들로 가득 찬 건물 안에 한 아파트라고 생각해 보세요. 각 우주는 자체적인 법칙과 역사를 가진 독립적인 존재입니다. 어떤 우주는 우리와 비슷할 수도 있고 어떤 우주는 완전히 다를 수도 있으며 심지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다를 수도 있습니다. 물리학자들은 우주 팽창으로 생성된 거품 우주부터 모든 양자 사건과 함께 갈라지는 평행세계에 이르기까지 여러 유형의 다중우주를 제안했습니다. 핵심은 다중우주가 단순히 공상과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팽창 이론과 양자역학 같은 강력한 이론들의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과학자들이 재미로 다중 우주를 발명한 것이 아닙니다. 수학이 그들을 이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아직 직접 다중 우주를 시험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가장 훌륭한 물리학이 가리키는 곳이 바로 다중 우주입니다. 그것은 현실을 바라보는 방식을 재구성하는 진지한 아이디어입니다. 다중우주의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는 우주 팽창에서 나옵니다. 빅뱅 직후 우리 우주가 엄청나게 빠르게 팽창했다는 이론이죠. 팽창은 우리 우주가 왜 그렇게 크고 균일한지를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 이론은 또한 영원한 팽창을 예측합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우주가 형성되는 것을 말하는데 마치 끓는 물속의 거품처럼 말이죠. 우리 우주는 단 하나의 거품일 뿐입니다. 수많은 다른 우주들이 저 밖에 존재하며 빛보다 빠르게 팽창하는 공간에 의해 영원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 도달할 수 없지만 그들의 존재는 우리 우주를 너무나 잘 설명하는 이론의 직접적인 예측입니다. 만약 팽창이 사실이라면 다중 우주는 그와 함께 따라오는 것입니다. 하나의 패키지 상품이죠. 빅뱅은 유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많은 우주적 시작 중 하나일 뿐입니다. 양자역학은 다중 우주로 가는 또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양자세계에서 입자들은 측정되기 전까지 여러 가능한 상태로 존재합니다. 다세계 해석은 모든 가능한 결과가 실제로 각자의 우주에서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모든 결정, 모든 양자 사건은 평행 세계의 가지를 치는 나무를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다른 선택을 했거나 역사가 다르게 전개된 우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거품 우주와 달리 이 평행 세계들은 우리의 물리학을 공유하지만 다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터무니없게 들리지만 양자 퍼즐에 대한 진지한 해결책입니다. 수학은 현실이 모든 결과를 포함하며 각 결과가 별도의 우주에서 실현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다중우주는 우리가 자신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만약 수많은 우주가 존재한다면 우리가 생명을 지탱하는 우주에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통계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 원리입니다. 우리는 존재가 가능한 우주에 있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다중우주는 과학의 초점을 우리 우주가 왜 특별한가? 에서 모든 우주에서 무엇이 가능한가? 로 바꿉니다. 그것은 우리가 수많은 현실 중 하나일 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비록 우리가 다른 세계를 결코 방문하지 못하더라도 그 아이디어는 우리의 마음과 이해를 위한 탐구를 확장시킵니다. 현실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기이하고 경이로울 수 있습니다.